70이 훨씬 넘지.
그러니까 우리가 고등학교 졸업한 지가 지금 70주년입니다. 대부분 동창들은 다 돌아가셨고, 특별히 우리 셋이는 가끔 이렇게 모여서 막걸리도 마시고 서로 재밌는 얘기도 하고,
응.
중학교 2학년 때 6.25 사변 나이가 이렇게 90이 되도록까지 살아있다는 자체는 얼마나 행복했느냐.
응.
근데
그리고, 네.
그리고 또 우리 서희 모임은 대부분의 식사 때는 이 친구가 내요.
<laughs> 왜요?
그래, 자기가 돈이 제일 많은 모양이지.
간단하게 자기소개만 한 번씩만 해보고 이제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35년이니까 딱 90살이에요. 아, 대학교에서 학생들 가르쳤지 뭐.
어떤 거를 가르치신 거예요?
나는 주로 그 축산물 가공, 서울우유라든가 매일유업이라든가 남양유업이라든가 이런 그 큰 회사들이 발전됐어.
아, 네. 그럼 아버님도 자기소개 또 먼저 한번 듣고.
나는 지금 현재 내가 하는 일은 우리 집안이 글을 쓴 집안이에요.
오,
호타 월정 정두리라고 합니다.
네. <laughs>
이 두 분은 자랑스럽게 자기소개를 할 수가 있는데 나는 내세울 만한 것이 전혀 없는 사람.
네.
물론 대학에서 강의도 하고 그랬지만 사회운동한다 이런 운동하다가 정부에게 미움을 타가지고 정부 기관에 끌려가서 고문을 당하고 죽어서 나온 것이 3번. 내가 근무했던 내 직장을 완전히 강제적으로 쫓겨나게 되고, 그 다음에 사회에 나와서 제가 택시 운전을 해도 못하게 하고, 또 사회운동을 해도 못하게 하고, 이런 평생을 완전히 망쳐버린 그런 생활을 나는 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두 분과는 완전히 다른 생애를 살았습니다.
아,
그래도 이제 죽으면 우리가 같은 고등학교 동창들이니까 그런 거 없이 모여서 서로 이 얘기도 하고 또 지난 얘기도 하고 또 웃은 얘기도 하고 이렇게 지내니까 항상 반갑고 그리고 기쁘고 모임이 나의 즐거움입니다.
음, 음. 음.
중학교도 같이 나왔고 고등학교도 같이 나왔고.
그러면은 햇수로만 따지면 한 70년, 70이 훨씬 넘지?
그러니까 우리가 고등학교 졸업한 지가 지금 70주년입니다. 고등학교 나온 지가 70주년이고 그 앞에 중학교 3학년, 고등학교 3학년을 같이 다녔습니다. 지금은 연락되는 우리 동창이 30명입니다.
어,
그 중에서 매월 우리가 한 번씩 동창회를 갔는데 그 동창회에 나오는 친구들이 16명에서 20명 사이.
네.
세상은 많이 변했고 대부분 동창들은 다 돌아가셨고 우리 몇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한 달에 한 번 모이고, 특별히 우리 셋이는 가끔 이렇게 모여서 막걸리도 마시고 서로 재밌는 얘기도 하고 같이 식사도 하고 이렇게 지내는 사이입니다.
음, 음. 어,
중학교 2학년 때 6.25 사변 4.19 또래라든가 이렇게 상당히 어려운 고기를 많이 내렸어. 그 당시에는 또 이 보릿고개라는 것도 있어.
네.
보릿고개. 아주 어려운 시대.
네.
우리는 그런 어려운 고개를 넘어서 살았다고 볼 수가 있어. 근데 우리가 지금 이렇게
뭐 기분이야 좋지 뭐.
친구들 만나면? 진짜요?
아, 생판 모르는 사람하고도 대화를 해도 가깝게 말이야 느껴지는데, 아 이거 말이야 뭐 60년 이상 말이야 그러면 친구인데 얼마나 좋겠어?
네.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네.
그리고 또 우리 서희 모임은 대부분의 식사 때는 이 친구가 내요.
어, 왜요?
그래.
<laughs>
자기가 돈이 제일 많은 모양이지.
아, 진짜요?
연금을 타니까.
아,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야. 정보부 끌려가서 고문당할 때가 가장 힘들었던.
네. 어쩌다 끌려가셨어요?
그러니까 사회운동을 하다가 보면은 정부 정책과는 반대 입장에 있을 수가 있다.
네. 음,
그때 당시에 정부라는 것은 정보기관 통해서 반대편을 데려다가 고문을 시켰다.
네. 아,
고문이 어느 정도 고문이냐는 지금은 생각할 수도 없어요.
그래요? 왜, 제가 영화에서 보던
상상할 수도 없죠. 거기서 죽어나오니까.
때리는 거예요?
갖가지 방법 수단이 있죠. 별 고문이라는 게. 그래가지고 고문하다 죽는 사람도 많이 있고. 그거는 더 얘기해봤자 울분만 터지고, 또 왜 그랬던가 후회만 생기니까 참 그 생각할 필요도 없지만, 우리가 그런 거를 겪다 보니까 그런 모든 잘못이 나에게 있지 상대편에 있는 게 아니다.
네. 음, 음,
이런 걸 이제 결국 생각을 해가지고 결론은 내가 왜 젊었을 때 그렇게 각성을 못하고 자기 고집을 주장을 하고 자기 생각대로 그렇게 행동했느냐, 그런 거에 대한 후회가 막심한데 그걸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없잖아요. 또 거기에 대한 복수를 할 수도 없어요. 과거 나에게 그런 모든 나쁜 조치를 했던 사람들은 자기들은 전부 차차 올라와서 장관까지 다 했어도 지금 그 사람들은 죽어불고 없잖아요. 그 기관도 없어지고 다시 새로운 기관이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이 그대로 참고 이제는 죽어갈 나이가 돼서 그대로 죽을 수밖에 없다 하는 그런 슬픔이 간직되어 있는 거예요.
이 조 회장님은 모두 열정적이셔. 내가 이제 영국의 초등학교 교사가
살아오면서.
글쎄, 나는 그렇게 그 힘든 일은 없었어요, 나한테는.
아, 있었지.
왜냐하면, 그,
부인이 오래 아프셔가지고 부인 수발원이라고 굉장히 힘드셨어요.
음,
그래요.
내가 다 알고 있는데 뭘.
음,
직접 하신 거예요?
음?
직접 부인분을 보살펴 주신 거예요?
그럼 오랫동안. 지금은 돌아가셨지.
그거는 또 주부로서의 하나의 의무 아닌가?
의무지, 의무지.
그래도 대단한 일이죠.
그러지.
의무지, 내가의 그 어떤, 그 정신적인 그 유대감, 그것 때문에 내가 할 일은 다 해야 되겠다.
음.
이제 이렇게 할까?
그래도 굉장히 힘드셨어. 한 10년 그랬을걸, 10년.
진짜?
그래서 말하자면 이제 케어를 해드려서 케어.
그니까.
케어.
근데 짧은 시간도 아니잖아요, 10년이면.
그렇지.
길잖아요.
다른 사람은 그렇게 하다가 자기가 죽어.
그렇구나. 그럴 것 같아.
그런 사람이 많아요. 근데 이분은 자기는 생명은 던졌다고. 근데 고생은 많이 하셨어.
음, 자, 아버님은 살면서 가장 후회되는 일은 무엇이었어요?
응? 후회야. 평생 살면서 전부가 후회지.
어, 왜요?
후회 속에서 지금 살고 있는 거지.
왜요?
어제 지나간 거 오늘 보면 어제를 좀 이렇게 했으면 쓸 거인데 오늘 참 후회스럽다.
음,
매일매일 후회 속에서 산다고 보면 돼.
어,
왜냐하면 내일 미래를 위해서 멀리 볼 줄 알아야 되는데 멀리 보기는 보되 그렇게 안 된다 이거야 이게.
음,
그래서 멀리는 보되 안 된다.
음,
그런 나이가 아니지 않냐. 그러니까 내가 후회스럽다는 것은 어제는 내가 이렇게 했으면 좋았을 것인데 참 이게 깨달음이 부족했다.
음, 음,
이게 이제 좀 후회스럽고 또 앞으로는 나이 때문에 내가 무엇을 해야 되겠는데 목표는 있어. 근데 목표를 내가 꼭 이루어야 되겠는데 그 희망을 가지고 지금 꿈이라는 것은 꼭 이루어야 되는데 그 꿈 이루기 위해서 지금도 열심히 생활하고 건강 유지하려고 애쓰고 있다 이거야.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
어,
아직도 꿈이 있지. 왜 120세대가 될 수도 있고 100세대가 될 수도 있고 내일 일을 모르지 않냔 말이야.
그죠.
그러나 오늘 충실해야 되겠다.
음.
그래서 오늘 충실이다 보니까 이렇게 PD님도 만나 뵙고 같이 시간을 보내니까 이 시간이 참 행복하다.
아, 진짜요?
오늘 이 시간이 가장 행복한 시간이다.
그거는 내가 나이를 먹다 보니까 내 그 부모님들한테 내가 그 효도를
네.
아, 못했다.
조금 더 할 수 있었는데도 못했구나.
아,
그런 그 후회감.
음, 음,
그 다음에 또 나보다 더 먼저 간 내 그 아내한테다가 조금 더 말이야 이런 것은 내가 신경을 쓰고 좀 했으면 하는데 그걸 내가 못했구나. 그런 그 반성.
음,
그거는 자네는 충분히 했어. 그거 충분히 했어, 더 이상.
이제 그런 것들이야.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그 조직 생활을 하면서 아, 이런 것은 말이야 학생들한테 이렇게 지도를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제 그런 그 반성.
음,
항상 내가 존경하죠. 아, 저렇게 말이야.
어,
지금 말을 참 잘하잖아요.
음,
그럼 나는 언제 저런 말을 배울까 하고 지금도 배워야 되겠다 하는 생각만 하는 거죠.
아, 어, 진짜요. 아버님은요?
나도 참 존경한다고, 두 분 다.
네. 서로 존경하시는,
응, 응, 응.
나도 헤어질 때 조심해서 잘 가라고 말이야. 그리고 또 잘 들어가는 거 또 전화도 내가 해봐.
어,
확인을 해야지. 이제 잘 들어가셨습니까? 나 그래. 그리고 왜 소통을 한 이유가 뭐 있냐면은 요즘은 부모 형제도 전화 잘 안 해.
진짜요.
전화 가끔 해줘야 돼. 왜냐면 혼자 살고 계시잖아. 딸하고 가족하고.
음.
잘 계십니까? 문자로. 맨 문자 자주 해, 이제.
근데 문자 하시는 거 진짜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문자로 이제 뭐 메시지를 이제 안 내는 거예요. 이게 메시지로 이제 오늘 날씨는 어런데 건강하시라고.
음, 네, 네,
또.
친구들 만나고, 또 오늘같이 이렇게 인터뷰도 할 수도 있고, 또 조금 있으면 맛있는 점심 먹을 거고, 행복하죠.
네, 어, 네.
행복하고, 또 답답했던 걸 내가 토로할 수 있는 기회도 되고.
아버님은 행복하세요? 지금 이 순간.
나는 뭐 내가 불행하다고 생각해 본 일이 없어, 한 번도. 왜냐하면 좋은 부모 밑에서 내 머리 학비 걱정 안 하고 또 내 생활도 그렇게 걱정을 안 했어요.
음, 음, 음.